반갑습니다. 문희상입니다. 예, 아주 오늘 좋은 날입니다. 이게, 야, 이게 신식이네, 아주. 예, 예, 오늘, 예, 예, 일동 주민 그리고 의정부 시민 한 분 한 분께 예, 오늘 이 중앙시민공원 이 개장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아무쪼록 이렇게 되도록 가장 많이 애를 쓰셨을 안병영 의정부 시장님께 우리들의 마음을 담아서 뜨겁게 박수 한번 쳐드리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저는 칠십 년 전에 의정부에서 태어났습니다. 의정부에서 자랐습니다. 그리고 머지않아 의정부에서 죽을 겁니다. 그것도 바로 의정부 일동, 바로 일동에서 나서 자라서 묻힌 사람입니다. 우리 형제가 다섯인데 다 의정부에서 태어나서 의정부에서 자랐습니다. 나는 자식이 세 명 있습니다. 아들 하나, 딸 둘이 있는데 모조리 의정부에서 나와서 의정부에서 중학교, 고등학교 다닌 바로 의정부 순수한 토백입니다. 바로 육십 년 전쯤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중앙이라고 말하는 의정부하고도 일동하고도 가장 중앙이라고 하는 이 자리에 여러분 무엇이 있었는지 아셨, 아시겠어요? 아시는 분 있어요?
미국가.
시민회관. 그 전에. 예, 시민회관은 오십 년 전쯤 돼요. 예. 예, 양주여중이 있었어요. 의정부 중, 여중고의 전신이에요. 여기 다닌 분 있습니까? 안춘선 안 다녔어요? 안춘선 의원이 요거 출신 아니에요. 아, 안정자 의원이 마지막 기 여기서 다녔을 거죠. 전에 안정자 의원. 내 첫사랑이 양주여중에 다녔기 때문에. <laughs> 이 앞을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예, 눈에도 선해요. 그 이후에 시민회관이 있었어요. 지금은 불란서 가 있는 여자 배우 이름 뭐죠? 백건우 부인하시는 윤정희. 시민회관 첫 개관 공연을 윤정희가 와서 했어요. 수많은 사람이 너무 많이 모여가지고 유리창이 다 깨지고 몇 사람 감옥 갔어요. 그때 윤정희가 여기 왔, 왔었던 걸 기억하십시오. 그때 그 시민회관 사장이 우리 아버님이에요. 예. 여기 오니까 아라리 전설같이 가슴속에 스며듭니다. 그 이후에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그랜드 호텔이 섰었고, 그 이후에 여기에 공원 같은 게 하나 생겼었는데, 바로 그 공원이 아까 어린이 공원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틀렸어요. 청소년 공원이에요. 의정부 청년회에 있어서 만들어가지고 사랑의 벨, 청소년의 벨이라고 그래가지고 여섯 시만 되면 집에 들어가라고 빵빵하고 타임이 울렸었어요.
맞아요.
근데 빨리 들어가라고 할 때 더 많이 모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우범지역이 된 거예요. 근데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천지 개벽했다는 시장님 말씀이 맞습니다. 싹 달라졌네요. 우범지역이 될래야 될 수 없는 게 시야가 탁 트여가지고, 예, 어, 숨을 여지가 없어요. 요렇게 만들어놓고 여기 아름다우니까 휴식의 공간 그 말 그대로고 바로 여기서 모든 것이 시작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쪼록 오늘 이 개장식을 계기로 바로 중앙시민공원을 정점으로 해서 휴식과 또 리노베이션하는 어떤 그런 리크리에이션하는 재창조하는 원력이 동력이 여기서 생겨가지고 사랑과 꿈이 흐르는 의정부, 빛나고 눈부신 의정부 건설을 거기에 우리 대장 독수리 안병영 대장을 앞세우고 우리가 훨훨 날아가지고 이 힘이 대한민국 곳곳 아니 세계 방방 곳곳으로 퍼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는 계기가 되기를 빌면서 여러분 다 댁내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